안녕하세요, 담아입니다. 오랜만에 음성으로 인사를 드리지요. <laughs> 이번 저의 소확행은요, 카네이션 비누 만들기입니다. 오월은 실력의 달이기도 하지만 가정의 달이잖아요. 그동안 감사했던 분들에게 마음의 표현을 전하기도 하는 따뜻한 달이어서 어, 좋은 분들께 선물하면 좋을 것 같아 알록달록하고 이쁘장하게 카네이션 모형을 떠서 향기로운 비누를 직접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음, 그렇게 어려운 작업은 아니거든요. 만드는 작업부터 포장까지 담아봤으니까 한번 보실게요. 네, 다 굳혀진 어, 카네이션 비누를 이렇게 몰드에서 분해를 시킬 때에는 어찌나 떨리고 설레든지 그래도 이쁘게 모형이 나와서 만족스럽네요. 선물을 할 거기 때문에 마지막 단계로 포장도 이렇게 정성을 좀 들였습니다. 어때요? 정말 이쁘지요? 벌써 선물을 드린 분도 계시긴 한데요. 어, 이런 것도 만드냐고 놀라시면서 무척 좋아라 하셨습니다. 앞으로 선물 드릴 분들이 몇 분 더 계시긴 한데 아마도 어, 받아보시고 좋아라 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또 드네요. 살면서 많이 힘들고 지칠 때 음, 누군가로부터 따뜻한 마음을 전해받는다면 기운이 막 솟을 것 같아요. 오월 가정의 달을 빌어서 음, 주위에 따뜻한 마음 전달하는 그런 행복한 시간 가지시길 바랍니다. 이번 작업을 통한 저의 소소하고 확실한 행복 찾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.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 때까지 모두들 안녕!